스텝 이, 적 캐릭터와 적 미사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 여기 나오듯이 그 구조를 먼저 설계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출력 테스트를 하는데 이 부분은 앞에서 했던 주인공 캐릭터와 미사일 발사하는 것과 아주 유사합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인 형태는 동일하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적 캐릭터의 속성을 먼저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적 캐릭터의 속성, 그래서 앞에서 이미 했던, 어, 뭐 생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동좌표라든가, 뭐 이, 어, 이동, 이동, 이동하기 위한 시간 간격, 그 다음에 이전 이동 시간 간격, 이런 부분들은 이제 있다라고 치고, 그 다음에 적 캐릭터 속성에 좀 더 추가되어야 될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여기 나오는 출현 시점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렇죠? 왜냐면 주인공 캐릭터를 막 우리가 랜덤하게 막 뿌릴 것이 아니라 이 캐릭터는 이와 같은 패턴을 가지고서 언제쯤, 그렇죠? 나오도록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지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출현 시점을 우리가 지정을 하는데, 자, 출현 시점의 개념을 한번 봅시다. 자, 출현 시작 시점이, 시, 아, 출현 시작 시점이 이렇게 있는데, 어, 출현 시작 시점 뭐겠습니까? One stage 이렇게 화면이 뜨고 난 이후부터 실제 게임이 진행되는 그 스타트 타임이겠죠. 거기서부터 어떻게 됩니까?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그렇죠? 계속 흘러가는데 시간이 흘러간다는 얘기 뭡니까? 즉 시간에 대한 데이터가 점점점 증가한다는 겁니까? 감소한다는 겁니까? 증가한다는 거죠. 그렇죠? 계속 증가를 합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어, 만약에 육십 초다. 육십 초 동안에, 어, 이와 같은 적 캐릭터를 다 뿌린다고 한다면은 그 육십 초를 그 지정해 놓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각각 캐릭터마다, 어, 오름차순으로 그 다음에 그 출현 시점 시각을 지정을 해줘야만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캐릭터가 똑같은 시간에 이렇게 세 마리가 출력한다고 하면은 세 개의 캐릭터를 설정하고 거기에 출현 시간을 똑같이 준다고 하면은 동시에 이 캐릭터가 똑같이 나와서, 그렇죠? 그, 어, 이동을 하는 그와 같은 형태를 우리가 화면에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뭐냐면은 미사일 발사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렇죠? 미사일 발사. 그래서 미사일 발사 같은 경우는 물론 이 캐릭터마다 어, 각각의 미사일 버퍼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쏠 수도 있지만 그 미사일 부분을 좀 더 분리시켰습니다. 어떻게? 어차피 저 캐릭터는 같은 미사일을 쏘잖아요. 그죠? 쏘기 때문에 미사일 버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화면에 나올 수 있는 최대의 그, 그 저 캐릭터의 미사일을 다 담을 수 있는 일단은 그 크기만큼의 미사일 버퍼를 만드는 것이죠. 미사일 버퍼를 만들고 각 캐릭터마다 이제 미사일을 쏘아야 될 그 같은 그 시간 시점이 올 겁니다. 올 때 어떻게 하느냐? 이 미사일 버퍼를 셋업을 합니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주, 이 저 캐릭터의 좌표들도 여기다 셋업을 해놓겠죠. 그렇죠? 셋업을 해놓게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이 미사일 버퍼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서 그 좌표에 미사일을 출력을 해주는 그와 같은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함을 통해서 이거는 미사일은 미사일대로 적은 적대로의 어떤 그런 출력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통된 이와 같은 미사일을 어, 화면에 출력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사항들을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말, 어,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기도 보게 되면은 뭐 출현 시점도 있지만 이건 이제 시, 어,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나오는 이런 캐릭터를 이렇게 대기, 대기, 어, 대기하고 있다라고 이와 같이 했을 때 이제 시간 출현 시점이 쭉 이렇게 올, 어, 증가하겠죠. 증가하면서 뭡니까? 그 시간이 딱 되면 얘 출력되고 출력되고 출력됐을 때 어떻게 한다? 어? 미사일 발사해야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미사일 버퍼 안에서 사용하지 않는 미사일을 찾아서 거기다가 생명값을 일로 셋업을 하겠죠. 그 다음에 자신의 엑스, 와이 값을 셋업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출력할 때 그 부분에서 미사일이 생성되겠죠. 그렇죠? 생성되고 업데이트에서는 뭐만 합니까? 계속 뭡니까? 주인공은, 아, 저 캐릭터는 저 캐릭터에 대한 이동만 해주고, 그 다음에 미사일 버퍼 안에서 계속 그 안을 뒤져서, 그렇죠? 뒤져서 살아있는 것에 대한 이동을 해주게 되면은 이와 같이 저 캐릭터의 미사일이 어, 이렇게 발사되는 것 같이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와 같은 그 사항들을 총 망라해서 어, 우리가 그 구조를 한번 잡아보고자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이것은 저 캐릭터의 속성을 한번 정의를 해보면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생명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 나오듯이 영은 소멸 상태, 생존은 일. 만약에 그 생존 상태를 뭐 이, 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 방 맞아서 소멸되지 않는 것들, 뭐 그런 것들도 우리가 해줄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부 다 그냥 영, 일 넣어서 미사일과 한번 충돌되면 그냥 사라지는 걸로 그렇게 합니다. 좌표 정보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이동 좌표 정보. 그 다음에 캐릭터 타입 정보. 지금 여기는 똑같은 캐릭터 타입으로 나오지만 우리가 앞에서 어, 했을 때 기억나십니까? 여기도 보면 어때요? 전화기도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온천 표시죠, 그렇죠? 이와 같이 저 캐릭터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저 캐릭터의 각 개별적인 모습들을 출력하기 위한, 그렇죠? 독립적인 뭐 인덱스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캐릭터 타입 정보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출현 시각, 그죠? 언제 출현해야겠다라는 그 시각을 저장할 수 있는, 단 뭡니까? 오름차순으로 우리가 시각을, 그 저 캐릭터를 쭉 나열해 줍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동 이, 어, 시간 간격, 이전 이동 시각, 이동, 아, 이전 이동 시각, 그 다음에 미사일 발사 시간, 그렇죠? 미사일 발사 시간 됐다. 아, 그러면 미사일 버퍼에다 셋업 하겠죠. 그 다음에 미사일 버퍼는 미사일 버퍼대로 계속 이렇게, 어, 이동을 시킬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미사일 발사 시간 간격, 그 다음에 이전 미사일 발사 시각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비교를 해서, 어, 또 발사할 것인지 그것들을, 어, 계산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디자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저 캐릭터의 속성은요. 자, 그래서 그것을 한번 구조체로 만들면 이렇게 만들죠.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저 캐릭터의 미사일, 어, 저 캐릭터의 미사일 이렇게 돼 있지만, 어, 주인공 캐릭터는 다섯 개를 한정되어 있지만 저 캐릭터는 일단, 어, 충분히 한 화면에 나올 수 있는 미사일을 다 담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넉넉하게 해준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 개로 이렇게 했습니다. 백 개 해봤자 요거 메모리 뭐 얼마 안 되죠. 그렇죠? 예, 뭐 이 기가, 사 기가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백 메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어. 자, 그래서 버퍼라고 하는데, 아, 주의할 것은 뭡니까? 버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어떤 특별한 구조가 있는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몇 강인가요? 거기에서 또 제가 버퍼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버퍼는 결국 뭡니까? 메모리입니다. 그렇죠? 메모리이고, 어, 좀 넉넉한 메모리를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데이터를 담고서 잠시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간직할 수 있는 그 메모리를 보통 버퍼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미사일의 속성을 이렇게 했습니다. 라이프 값, 엔엑스, 엔와이, 그 다음에 각각의 이동을 개, 개별적으로 전부 다 이동하기 때문에 이동 시간과 이전 이동 시간, 이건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비교해서 뭔가를 진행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미사일 버퍼 해서 백 개까지, 한 화면에 백 개는 나오지 않죠. 그렇죠? 하지만 넉넉하게 잡아줬습니다. 그렇죠? 자, 실습 예제 어, 십사 다시 이입니다. 그래서 임의 출현 시간 간격을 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임의 출현 시간 자체를 우리가 어, 임의로 주긴 주는데 오름차순으로 줘야 되겠죠. 그렇죠? 어, 내림차순으로 주게 되면은, 어, 지금 시간하고 시작해서 그 있는, 그 안에 있는 모든 내용들 다 비교를 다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오름차순으로 해놓게 되면은 그 시간 간격, 어, 시간, 현재 시간하고 비교를 해서 그때그때마다, 어, 현재 시간보다 작은, 저 작은 그 출현 시간을 가진 것을 뭐 어떻게 합니까? 화면에 출력하면 되겠죠. 그렇죠? 비록, 어, 출력하면 되고, 어, 화면에 출력되고 있다면은 이제 거기서 마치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또 시간 돼서, 어, 그런 비교를 통해서, 어, 현재 시간보다 작은 그와 같은 그 출현 시간을 가지는 모든 미사일을 화면에 출력해 주면 되죠. 또는 저 캐릭터를 화면에 출력해 주면 됩니다. 아, 저 캐릭터를 화면에 출력해 주면 되죠.
아, 자, 이렇게 해서 적 캐릭터 타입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 우리가 이것을 뭘로 되어 있습니까? 문자열로 되어 있죠. 하기 때문에 이것은 뭡니까? 영 인덱스, 일 인덱스, 이, 삼 이런 인덱스를 가지고 있을 것이고, 아까 그와 같은 구조체 안에 이와 같은 값들이, 어, 들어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 값들을 이용해서 이와 같은 문자열을 가져와서 이제 화면에 출력하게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좀 더, 어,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 이차원 배열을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포인터 배열을 이용해도 상관이 없죠. 예. 자, 그러면은, 어, 실습 예제 십사 다시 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실행해 봅시다. 십사 다시 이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십사 다시 이. 자, 이렇게 출현하고 있죠. 그쵸? 지금은 패턴이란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 그쵸? 쭉 떨어지고, 그 다음에 어느 경계 영역에 만나면 그냥 사라지는 걸로. 그쵸? 이렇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됩니다. 음, 자, 소스를 한번 볼게요. 십사 다시 이. 여기 있네요. 자, 기본적인 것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구조체 그대로 똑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죠. 그쵸? 그래서 이차원 배열 해도 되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특수문자죠. 특수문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문자 열이기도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크기는 뭡니까? 두 칼럼을 가집니다. 하지만 문자 열이기 때문에 뒤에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널 문자를 가져야 되죠. 하기 때문에 뭡니까? 이렇게 되죠. 그쵸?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어, 스타트 타임, 그 다음에 저 캐릭터 인덱스 이렇게 했습니다. 초기화하죠. 자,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오름차순으로 그 출현 시간을 결정을 해줘야만 하죠. 그래서 영, 뭐 X 좌표는 임의로 했고요. 그 다음 Y는 일로 했습니다. 타입은 모드 연산 사 했기 때문에 영, 일, 이, 삼. 그래서 여기 나오는 영, 일, 이, 삼 이렇게 인덱스를 설정할 수 있죠. 자, 출현 시간은 천 곱하기 i 플러스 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i가 영에서부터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이 값은 오름차순의, 어, 시간 타임이 될 겁니다. 그렇죠? 가장 그 최소 시간은 뭡니까? 일 초죠. 이게 영이 되게 되면은 일 곱하기 천 하게 되면은 나타난 시간은 뭡니까? 일 초 딱 되자마자 탁 나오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랜덤하게 줬고, 그 다음에 각각마다 총알을 쏘는 그 시간, 그렇죠? 시간을 임의로 줬습니다. 그래서 오백 밀리세컨, 어, 모드 연산 오백 하게 되면은 영에서부터 사백구십구까지 임의 값을 갖죠. 그런데 뭡니까? 이 시간이 영이 나오면 곤란하잖아요. 그렇죠? 영이 안 나오게 하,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가장 최소 시간, 그래서 천, 그래서, 어, 천에서부터 얼마입니까? 천사백구십구까지죠. 사실은요. 예.
그 다음에 어, 게임 인덱스는 영에서 어디까지 출현시킬 것인가, 이 부분을 체크하는 그, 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자, 출현 인덱스 이렇게 됩니다. 업데이트. 이제 출현을 시켜야 되겠죠. 다섯 번을 다 돌립니다. 돌리는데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인덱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출현시켰다. 영이 따라 영이고, 어, 어, 조사해보니까 영이고, 그 다음에 어, 스타트 경과 시간 하니까 어, appear time, 지금 뭡니까? 출현해야 될 시간보다 지금 경과 시간이, 지금 그 뭡니까? 경과 시간, 요건 경과 시간이죠. 그죠? 스타트에서 하는 것은 지금 경과 시간입니다. 게임이 경과된 시간인데, 어, 내가 나타날 시간보다 지금 경과 시간이 더 된 거야. 그럼 얘는 무조건 화면을 출력해 줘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뭐다? 어, 출력을 시켜주죠. 출력을 시켜주고 출력했기 때문에 인덱스 값을 일 증가시킵니다. 증가시킨다는 얘기는 뭡니까? 다음번에 돌아왔을 때, 어, 요 초기 값이 뭘로 됩니까? 일로 되죠. 하기 때문에 영은 이미 그 요 증감 하나로, 어, 우리가 셋업 해주기 위한, 출현을 시켜주기 위한 그 저 캐릭터에서 제외시키는 거죠. 그렇죠? 제외시키고 다음에 만약에 돌아온다면 일부터 하고, 그렇죠? 출현을 체크를 하죠. 그래서 만약에 일도 출현시켜야 된다? 그러면 하나 더 증가하겠죠. 그래서 이부터 출현하겠죠. 어, 이부터 이제 그 출현 부분을 결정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다섯 개 했는데 아직까지도 뭐, 어, 출현할 그런 시간이 안 됐다 하면 뭡니까? 브레이크문을 통해서 빠져나옵니다. 그렇죠? 빠져나와서, 어, 이제 경과 시간이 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어, 어차피 이 부분이 오름차순에 경과 시, 어, 출현한 시간이 경과 시, 경, 아, 출현한 시간이 오름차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체크를 해가지고 만약에, 어, 출현할 시간, 현재 경과된 시간이 출현 시간보다 적다라고 한다면은, 그렇죠? 더 이상 체크할 필요가 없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뭡니까? 브레이크문을 통해서 이 반복문을 아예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경과 시간이 지금 현재 백이야. 근데 지금 출현 시간이 전부 다 천, 뭐 이천, 그럼 삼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영 인덱스, 영, 그, 저 캐릭터 영 인덱스였고 일 인덱스이고 이 인덱스예요. 그래서 쭉 들어보니까, 어, 이거 비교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경과 시간이, 어, 백이고, 그 다음 출현 시간이 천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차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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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과 시간, 요건 경과 시간이, 어, 백이고, 그 다음에 출현 시간이 천이기 때문에 요 부분 용납이 안 되죠. 어떻게 됩니까? 요 브레이크문만 만나죠. 그렇죠? 브레이크문을 만나서 이 더 이상 반복문은 안 들죠. 왜? 처음부터 체크를 해보니까 경과 시간이 안 됐다고 하면은 이 뒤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죠. 왜? 오름차순 돼 있기 때문에. 그쵸? 오름차순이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업데이트 합니다. 업데이트 할 때는 출현된 것을 기준으로 해서 업데이트를 시켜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하나 출발, 어, 그 화면에 하나를 우리가 출력했다고 하면은, 어, G N enemy index 값 일이 돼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일이 돼 있을 거고 빠져나왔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그 업데이트를 하면 됩니까? 여기 일, 그렇죠? 일에서 영 하게 되면 제일 첫 번째 거를 어, 체크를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인덱스, 이 값을 기준으로 해서, 어, 업데이트 할 것과 업데이트 하지 않을 것, 이제 기다리 대기 상태에 있는 것을 이제 가르게 됩니다. 그렇죠? 예. 해서 내려가죠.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만약 살아있는 거냐? 이제 살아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동을 시키죠. 어, 그 다음에, 어, 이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y, 저 엔와이가 이십보다 크면은, 그렇죠? 죽은 것을 하고 다시 continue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for문을 다시 돌죠. 그렇죠? 죽은 거기 때문에 적미사일의 발사라든가 이런 부분 볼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캐릭터가 만약에 죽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캐, 어, 다음을 이제 체크하기 위해서 다시 for문을 다음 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이제 들어가서 하나 증가시켜서 이제 조건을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렇죠? 적미사일 발사하는 부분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적미사일 발사하기 위해서, 음, 이렇게 하죠. 그렇죠? 그래서, 어, 적미사일에 그 지금 미사일을 발사해야 되는지 그 시간을, 타임을 체크를 하죠. 체크를 해서 백 개를 다 뒤지죠. 그렇죠? 백 개를 다 뒤져서 되었다라고 하면 백 개 중에서 사용하지 않는 거. 그렇죠? 중요한 거 뭐라고 했습니까? 브레이크 문이라고 중요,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없으면은 만약에 백 개가 화면에 출력되지 않았다면 백 개를 다 살리겠죠. 그렇죠? 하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 때문에 하나만 살려가지고 이제 화면에 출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사일 업데이트. 미사일 업데이트 할 때는 백 개를 다 뒤지면 되죠. 그렇죠? 그 뒤지는 것 중에서 살아있는 애들만, 그렇죠? 여기 나오듯이 살아있는 것들만 어떻게 합니까? 업데이트를 시켜주면 됩니다. 또한 출력할 때도 어떻게 합니까? 여기 나오듯이, 어, 살아있는 것만 출력해주고, 그렇죠? 저 캐릭터도, 어, 지금 요 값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에는 이미 화면에 출력되어 있는 것이죠. 화면에 출현되어 있는 건데 그 중에는 죽은 것도 있을 거고 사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것만 화면에 출력해줘라. 그 다음에 뭐 메인 부분은 업데이트 render, 뭐 이거밖에 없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구성을 하게 되면은 어, 저 캐릭터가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떨어지면서 일정한 간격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일정한 간격으로 미사일을 발사하는 어, 그런 어, 샘플 예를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뭐만 플러스하면 됩니까? 패턴이라는 요소를 플러스해서 캐릭터를 이동만 시켜주면은 이제 그에 따라서 총알은 막 흩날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런 부분이 이제 뒷장에서 이제 추-, 아, 뒷강에서 이제 추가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스텝 투 어, 살펴보았습니다.